원더걸스의 선예 씨는 현역 걸그룹 멤버 중 최초로 결혼을 하는 스타이기도 하지만 25살 어린 신부이기도 합니다. 보통 여자 스타들의 결혼 시기보다는 상당히 이른 편이죠. 선예 씨 외에도 수많은 남성 팬들의 눈물을 뒤로하고 어린 나이에 사랑을 선택한 여자 스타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과연 어린 신부들의 결혼 생활은 어땠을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이렇듯 아직은 사랑을 모른다고 외치던 어린 신부. 하지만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파릇파릇한 어린 신부는 문남성들의 로망 중 하나이기도 하죠. 실제로 한창 청순하고 아름다울 꽃다운 나이에 이른 결혼으로 어린 신부가 되거나 이러한 어린 신부를 얻은 행운의 남자 스타도 적지 않습니다. 최근 현역 걸그룹 중에서는 최초로 결혼을 앞둔 원더걸스의 선예를 빠뜨릴 수 없는데요.
자, 막간을 이용해서 오는 26일 결혼하는 선예 씨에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겠습니다. 네.
당당히 공개 열애를 했던 용기에 이어 선예의 이른 결혼 발표는 많은 팬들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었죠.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이제 결혼식 하는구나. 정말 많이 와주셔서 이제 정말 떨려요, 이제.
그런가 하면 지난해 9월 무려 23살 연하의 어린 신부를 맞이한 이주노 역시 단연 능력자 중 능력자로 꼽히고 있고요.
예, 너무 재밌고 그리고 전 좀 일찍 결혼했는데 빨리 결혼한 만큼 빨리 안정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후회해본 적은 없고요.
네.
이렇듯 인기 여배우로서는 쉽지 않았을 이른 결혼을 선택했던 한가인.
그냥 밥을 제일 많이 하죠. 밥하고 밥을 좀 맛있게 하려고 노력해요. 저는 쌀의 분량을 되게 많이 줄이고요. 예, 현미랑 잡곡 이외에 뭐 연근, 뭐 고구마, 당근, 뭐 양파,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결혼 당시 24이었던 한가인은 어느덧 결혼 8년 차에 어엿한 주부가 됐습니다. 또한 여전한 청순함을 자랑하는 배우 이호원 역시 24살의 어린 신부가 됐던 주인공 중 한 명인데요.
좌측부터 먼저 시선.
어느덧 초등학생 딸을 둔 아이 엄마임에도 불구하고 하늘하늘한 개미허리와 가녀린 몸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2006년 10월 결혼식을 올렸던 띠동갑의 부부 주영훈, 이윤미 역시 결혼 당시 이윤미의 나이 25세.
기분 좋죠 뭐.
같이 뭐 할 만한
아니, 무슨 상관이 있어? 아, 만약에 딸이 만약에, 아, 전 상관없는데?
음. 네, 저 뭐 그럼요.
전 상관없어요.
네.
저는 오히려 좋은 점이 더 많았다고 생각하고요.
네, 맞아요.
실제로 나이 차이가 나는 커플들, 다른 커플은 모르겠는데, 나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별로 다툴 일이 별로 없는 것 같고, 이윤미 씨 두 눈에 절대 눈물 맺힐 일을 하지 않고, 항상 지금도 제가 잘 웃어서 만났듯이 앞으로도 그 입가에 웃음이 끊이지 않도록 항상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국민들 앞에서 약속하겠습니다.
<laughs> 주영훈 씨와 그냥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면서 예쁘게 잘 사는 모습으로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듯 환한 웃음으로 사랑을 약속했던 부부. 여전한 부부애를 자랑하며 너무나 닮은 연예계 닭살 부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연예계 오랜 인고 부부로 불리고 있는 전인화, 유동근 부부 역시 결혼 당시 전인화의 나이 24. 9살의 나이 차이였던 두 사람은 연애 당시 오빠로 부르며 지내다 결국 아빠가 된 사례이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른 결혼 후 안타까운 파경을 맞은 스타들도 적지 않은데요. 배우 장신영은 지난 2006년 당시 23세 나이로 이른 결혼을 했지만 결혼 3년 만에 파경을 맞아 주위를 안타깝게 했고, 지난해 행복한 두 번째 결혼식을 올렸던 이파니 역시 그녀의 첫 번째 결혼은 20살의 어린 나이였는데요. 당시 결혼 18개월 만에 파경을 맞은 후 어린 아들을 홀로 키워오다 지난해 멋진 프로포즈와 함께 결혼에 골인했던 이파니. 지난해 12월 득녀 소식을 알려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기도 했습니다. 해외 스타의 경우 세계적인 팝스타 브리트니 스피어스를 빠뜨릴 수 없는데요. 지난 2004년 당시 23세 어린 나이에 어린 시절부터 친구인 제이슨 앨런 알렉산더와 결혼식을 올렸지만 결혼한 지 55시간 만에 파경을 맞아 당시 큰 이슈가 됐었죠. 이후 두 번째 결혼과 이혼 후 지난해 2월 세 번째 약혼 소식으로 다시 한번 화제를 모았지만 결국 1년도 채 되지 않아 파혼을 맞고 맙니다. 이렇듯 이른 결혼이 누군가에겐 안정을, 또 다른 누군가에겐 위기와 파경을 가져다 주기도 했는데요. 무엇보다 어린 신부의 특별함이라고 한다면 젊음이라는 이유 하나로 충분히 아름답고 빛이 난다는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